알피쿨 차량용 냉장고 완벽해. 초여름 필수품. 캠핑에서 빛나는 알피쿨 제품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차량용 냉장고가 필요하다길래 알피쿨 MK35를 바로 가져와 봤음. 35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여행 갈 때 완전 필수템. 온도 설정도 쉽고 24시간 안정화 후에는 빈통이 2시간 만에 영하 19도까지 내려가더라고. 생수도 잘 얼고 가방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가성비 최고야. 야외에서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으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알피쿨 TAW 시리즈 다용도 차량용 냉장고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캠핑 가려고 샀는데 작동해보니 진짜 잘 되네. 핸드폰 블루투스로 온도 조절까지 가능하고 소음도 거의 느껴지지 않아. 너무 깊어서 트렁크 공간은 좀 아쉬워도 냉동 기능은 완벽하더라고. 디자인도 깔끔하고 안정감 있게 작동하는 게 마음에 들어. 여름 캠핑 필수템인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알피쿨 RT 시리즈 차량용 냉장고가 너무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배송이 빠르고 처음에 박스가 거꾸로 와서 놀랐지만 12시간 후에 정상 작동 중. 온도 조절도 잘 되고 캠핑 가는데 완전 유용해. 차량에서도 충전 가능하니 편하기 그지없어. 냉장과 냉동 기능도 완벽해서 정말 만족 중. 이제 캠핑 갈 때 필수템이 될 듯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